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쓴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초대교회에 있어 집사는 감독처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집사는 조화로운 신앙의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집사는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였습니다. 즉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성취가 담겨 있는 진리의 지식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충성스러운 집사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사가 속한 교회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를 믿고 순종하는 집사의 직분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알 수 있습니다.
집사는 복음의 사람입니다. 깨끗한 양심으로 믿음의 비밀을 잘 간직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있어 파산한 거짓 교사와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진실하고 강한 확신으로 꼭 붙잡음으로 깨끗한 양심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감독을 도와 진리를 잘 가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집사는 재정이나 구제 등을 담당하는 데 그치는 현대의 집사와 그 역할과 위상이 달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대 안수 집사나 권사 등 항존 직분자와는 매우 유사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은 현대의 항존 직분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사는 경건의 비밀을 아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알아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아는 사람이 집사요 오늘날 항존 직분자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또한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그분의 백성이요 자녀들입니다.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담은 진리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세상과 사람에게 전해지는 통로입니다. 이렇게 경건의 삶을 가능케 하는 지식의 핵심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성육신부터 승천까지의 과정을 복음의 내용으로 요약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와 십자가 사역을 수행하시고 부활과 승천하심으로 만국의 선포됨을 받으셨습니다. 이를 믿는 성도들은 주께서 오실 때까지 이를 증언하며 살아가도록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렇기에 교회에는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가 있습니다. 교회는 주의 영이 거하며 진리를 세우고 알리는 경건한 곳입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섬기는 집사 역시 경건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집사는 예수의 사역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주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을 이제부터 배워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의 초보적인 단계에 머물러 있거나 위로와 격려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제사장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래전에 광야 학교를 졸업하고 지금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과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경건을 실천하는 사람이 집사요, 현대의 항존 직분자입니다. 자신을 연약한 영적 어린아이로 여기지 마십시오. 집사는 이 세상을 변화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요, 경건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경건한 집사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알에서 깨어나 담대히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집사는 조화로운 신앙의 사람이어야 했음을 읽었습니다. 몸과 마음, 양심과 영혼 모두 강건한 이들을 교회 항존 직분자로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전인적으로 건강할 때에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줄 아오니 저희로 강건케 하신 은혜와 축복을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집사로 믿음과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을 잘 가진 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진리를 잘 가르치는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충성스러운 집사는 영적으로 귀한 지위를 얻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큰 담력을 얻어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복을 받았음을 믿습니다. 초대교회 집사처럼 현대교회 항존 직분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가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일만이 아니라 평일에도 특별할 때가 아니라 일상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